네, 제가 지난주에 그 인터넷 방송이긴 하지만은 방송에 출연했었거든요. <laughs> 와우 씨씨엠이라고 거기 가서 우리 교회 자랑도 많이 하고 우리 교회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있는가 그걸 소개했는데 특별히 우리 내 평생의 찬양을 소개했습니다. 예, 내 평생 찬양은 우리 전국에서 우리 교회만 있는 겁니다. 아, 따라하고 있는 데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우리 교회에서 시작된 거기 때문에 그렇죠? 여태까지 열일곱 번 있었습니다. 오늘 열여덟 번 내 평생의 찬양, 또 삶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오늘 나눠줄 우리 지체는요, 우리 구영모 형제 선한나 자매입니다. 우리 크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예. 이런데 익숙하지 않죠?
네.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laughs> 예. 아, 텐션을 좀 올리세요. 이게 이런 데 나오면 텐션 좀 올려야 됩니다. 예.
긴장을 해서.
어, 자기소개 좀, 좀 해주시죠. 우리 영모 형제님부터.
네, 저는 어, 보이는 건 절에서 온 것 같지만 네, 모태신앙인, 네, 엄마 뱃속부터 믿었던 지금 청년부에서 지비에스 리더를 하고 있는 구영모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찬양팀에서 어, 건반으로 베이스를 맡고 있는 선한나입니다.
예. 자, 공식적으로 우리 함께꿈꾸는교회 일 호 커플 부부입니다. 그렇죠? 예, 우리 큰 박수로. 아, 정말 축하할 일입니다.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이 두 어, 커플이, 부부가 어, 어떻게 이곳에 와가지고 만나게 됐는지 이 과정을 좀 달달한 얘긴데 <laughs> 예, 닭살도 돋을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나누기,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꿈, 꿈, 꿈꾸는 교회 온 과정 한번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우리 영모 형제는 분당 우리 교회 다니고 있었죠? 예,
네, 저는 분당우리교회 청년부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네, 네, 청년부 다니다가 이제 분당우리교회에서 개척을 한다고 하여서, 네, 분립개척을 한다고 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분립개척, 예, 음, 지원해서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아, 그냥 나 가야지 하면서 예, 어, 오게 됐고, 한나자매는 어떤가요?
네, 네, 아무 그때는 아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네, 네, 순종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저는 원래 다른 교회 다니고 있다가 부모님이 분당 우리 교회 다니셔가지고 같이 따라오게 됐습니다.
네. 다른 교회에서는 어떤 거 하고 있었나요?
저는 그 성가 반주를 하고 있어요.
성가대 반주, 예, 성가대 반주를 하고 있다가 이제 부모님 오신다고 하니까 이곳으로 같이 와서 그러면서 만나게 된 거네요, 그렇죠?
네.
처음 어떻게 만났나요?
어, 처음이 어, 제가 이제 분립개척을 한다고 해서 어, 마음이 굉장히 생겼었는데 그때 당시에 기도회가 어른들 기도회밖에 없고 청년부 기도회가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 당시 김성원 목사님한테 왜 청년부에 기도회가 없냐, 기도회 좀 만들어 달라.
아, 그 청년이 바로 이 청년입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부탁을 했는데 그럼 김성원 목사님이 그럼 네가 기타를 쳐라 <laughs> 약간 이렇게 되고 대신 반주할 수 있는 사람을 붙여주시겠다고 했어요.
<laughs> 예. <laughs> 예. 아, 예.
청년부 중에서. 그래서 이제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처음 제가 이제 기도회를 하게 됐고 그때 이제 한나 자매를 한나 자매가 이제 반주하는 자매로 처음 오게 됐었어요.
예, 반주한다고 해가지고, 그렇죠?
네, 네, 반주한다고 왔었습니다.
이전 교회에서 반주했고 성가대 반주하니까 당연히 잘할 줄 알고 <laughs> 어, 반, 반전이 있지 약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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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줄 알고. 근데 이제
<laughs> 예.
네, 그래서 이제 곡을 맞춰보려고 제가 이제 연습을 하려고 한나 자매한테 악보를 줬는데 이 자매가 이제 성가곡만 해보고 막 코드가 있는 이런 악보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클래식 피아노 하신 분들은 그 악보대로 치는 건 잘하는데 코드 보고 하는 거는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런 상황이었던 얘기죠.
네, 아예 아예 전혀 볼 수 없는 <laughs>
어? 아, 근데 왜 반주를 한다고 그랬어요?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렇죠. 아, 김성 목사님이, 김성 목사님이 잘 보시네.
김성은 목사님이 괜찮다고 무조건
<laughs> 아, 가면 악보를 준다고 했나요?
아니요, 그냥 생으로 그냥 갔어요.
그냥 무조건 네.
아, 코드 반주 못 하는데 괜찮다고. 아, 무대포 정신이 김성 목사님이 있으셨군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첫인상이 반주를 해주겠다고 완- 온 자매가 악보를 볼 줄 모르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약간 첫인상이 그래서 저는 약간 막 자매로 먼저 본다기보다는 어, 도움이 많이 필요한 친구 <laughs> 자매구나 이렇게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처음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뭔가 눈치가 없고 상황 파악을 잘 못하는구나 이런.
네, 그때 한나 자매도 자기가 스스로 부끄러운지 엄청 약간 움츠러들고 막 그랬었거든요.
예. 예. 예.
네.
한나자매가 생각한 건 반주보가 다 있는 걸 생각했는데 그냥 코드만 있고 이런 걸 주니까 당황했겠네요, 많이.
네, 많이 당황.
아, 많이 당황하고. 예. 그렇게 만났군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청년부에서 이제 분립개척하면서 기, 어, 기, 지비에스가 시작되고 그때 지비에스 리더로 지금까지 시작한 거죠. 예.
네, 맞습니다. 그 다음 또 신기한 게 제가 교회에서 처음 만난 게 한나 자매인데 또 이후에 이제 지비에스 이제 어 제가 리더가 됐고 한나 자매가 이제 제 딱 조원으로 딱 처음 들어왔었습니다.
야, 운명에 누가 배정해 주신 겁니까, 이거?
네. 네.
김성 목사님입니까?
주님, 아, 김선 <laughs> 아마 이렇게 네, 붙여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잘 들어보면 김성 목사님의 지분이 한 오십 퍼센트 있는 것 같은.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아, 칠십 퍼센트?
네, 네, 이상입니다.
뭐 양복 같은 거 해드렸나요?
네, 따, 다른 건 안 해드리고, 네, 그냥 말로만 감사드린다고.
다른 거 안 해드리고, <laughs> 예, 말로만, 아유, 예, 예, 저렴했네요, 그렇죠?
네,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예, 조원이 됐고 지비에스 조원이 됐고 그러면서 또 어떤 감정이 있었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때는 그냥 계속 이제 그냥 리더로서 예, 잘 챙겨주고 이제 뭐 힘들어 보였어가지고 도움이 많이 필요해 보였어가지고 네, 그냥 리더로서 잘 기도해주고 잘 챙겨주자 약간 이런 마음이 전부였습니다.
음, 음. <laughs> 첫인상이. 아, 예. 어, 한나자매는 어떻게 지비에스 리더 처음 보는 순간에 반했나요?
네.
아니면 처, 조금씩 조금씩?
처음 봤을 때부터 반했어요.
아니, 뭘 보고 머리가 예. <laughs> 처음 보고 반했어요. 어떤 모습 때문에?
그냥 딱 보여, 보여진 모습에도 그냥 <laughs> 좋아해가지고 그냥 쫓아다녔었어요.
어. 어. 이야, 사람, 하나님이 참.
은혜로 덮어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하나님의 부르시면 결코 후회하심이 없으십니다. <laughs> 네, 처음부터 보자마자 반했고,
할렐루야.
네.
그러면서 어, 좋아한다는 표현을 했나요?
그 티를 좀 많이 냈어요.
아, 티를 많이 냈고. 어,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럼?
저는 이제 너무 힘, 좀 티가 너무 났어가지고 <laughs> 네, 리더니까 막 끝 안 친하게 지낼 수도 없고 막 그렇다고 막 밀어낼 수도 없고 막 약간 이런 관계가 됐었습니다.
아, 티가 대놓고. 예. 아, 그렇죠. 딜레마죠, 딜레마.
네, 너무 잘해주면 또 막 오해할까봐 네, 너무 잘해줄 수도 없고 너무 못해.
어, 그렇죠. 오해하죠. 보통 남자가 이런 경우에 보통 여성이 잘해주면 남자가 오해하는데 반대 경우였죠.
네, 맞아요. 네, 반대였어요.
아, 예, 반대였고. 그때 어, 둘 다 찬양팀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한나 자매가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 킬로그램를 뺐죠.
네.
예, 이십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어, 엄청나지 않나요? 예. 그 다이어트 하는 게 좀 잘 보이려고 한 건가요?
반반.
반반.
네, 건강 때문에도 그렇고.
아, 건강과 <laughs> 또 잘 보이기 위해서.
네. 네.
아유, 성공한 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영모 형제는 좀 리더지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려고 아, 굉장히 노력했을 것 같네요.
아, 힘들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어떻게 반전이 일어났습니까?
이제, 이제 처음에는 한나 자매가 이제 조언으로만 보이고 자매로 안 보이다가 좀 웃기기도 하고 슬픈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또 다른 관심사가 있었어요.
음. 예.
<laughs> 다른 관심사가 있었는데 네, 그러다가 이제 그 관심사로부터 이제 좌절을 당하고 <laughs> 네, 이제 어 근데 제가 그 전에도 계속 연애 공백 기간이 엄청 좀 길었거든요.
알만한 사람은 아는. 예.
한 오 년 넘게 이제 연애도 못 하고 하면서 이제 마음이 엄청 엄청 막 진짜 지하 십삼 층까지 내려가고 <laughs> 네, 낮아졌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옆에서 한나 자매가 갑자기 저 좋아하는 티는 계속 내주는데 또 막 살도 빼고 이뻐지고 하면서 <laughs> 이제 <laughs> 이제 조금씩 네, 아, 아, 네.
<laughs> 아, 다이어트가 최고의 미용이죠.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관심을 조금씩 갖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조금씩 갖게 되면서.
네.
예. 아, 여기서 중요한 게 그 마음이 낮아져야 되는 겁니다.
네, 마음이 낮아졌어요.
결혼하려면 마음이 낮아져야 되는데 십삼 층, 그렇죠? 예, 지하 십삼 층 그 정도 돼야지 누가 날 좋아해 주면은 와, 감사하다, 이게 어디냐 이렇게.
네, 지하 십삼 층.
저도 그렇게 결혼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스무 살 때부터 그렇게 해서 스물아홉에 결혼했거든요. 예, 저도 그렇게 결혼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데 그렇게 좀 조금씩 관심을 가지다가 특별한 어, 뭐 사인이 있었나요? 아, 이 자매가 정말 결혼해야 될 자매다라는 그런 사인이?
아, 네. 어, 저는 이제 그렇게 마음이 엄청 낮아져 있는 상태로 이제 당연히 이제 누구를 만나고 싶으니까 이제 또 막 엄청 기도하고 막 그때 매주 수요 예배 나오고 막 그랬거든요.
음. 어, 그때 은혜 받은 게 아니라 막 <laughs> 야, 이제야 좀 풀리네, 이제.
그래서 이제 네, 살려고 <laughs> 네, 자매를 구하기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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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때 이제 수요 예배도 나오고 근데 이제 딱 어느 딱 이제 수요예배 딱 나왔는데 너무 신기한 게 류세조 목사님이 이제 찬양 전에 이제 멘트도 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막 말씀 전해주시기도 하는데 그날 말씀이 어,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음, 독수리 같이 아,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
<laughs> 의문이 풀립니다. 예. 음. 새롭게 하신다.
그리고 너의 청춘을 새롭게 하신다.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
이런 말씀을 네, 네 맞습니다.
시편 백삼 편 오 절입니다. 아, 제가 그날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날을 이거를 해야겠다라고 갑자기 들어가지고 준비한 거거든요.
<laughs>
예.
아, 네.
예, 하나님의 역사는 참.
네, 아멘. 할렐루야.
<laughs> 근데 그게 어떻게 다가왔습니까?
근데 그게 진짜 딱 바로 계속 그렇게 기도를 했었어서 그런지 어, 자매를 주시겠다라는 딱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이 구절이요.
네, 그 구절을 통해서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라는, 네, 그냥 그냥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듣고 싶은 거 듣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이거 고, 아니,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면 그걸로 들을 수 있는데 <laughs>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
<laughs> 네,
야, 이거 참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좋은 것은 딱 네, 네 그렇게 듣게 하셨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 나에게 드디어 자매를 주시겠구나 이 구절로 예, 다가오고 그러면서 그 자매가 이제 한나가 마음에 들어오니까 아, 예.
네, 맞습니다. 아, 네, 한나가 이제
그래서 데이트를 했나요?
그래서 이제 마침 한나가 막 이뻐지기도 하고 <laughs>
<laughs> 아, 연애하면 이뻐지죠.
네, 네, 관심도 막 갖던 찰나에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어가지고 이제 우연히 이제 한나랑 좀 시간을 보내게 됐었는데 이제 그날 그냥 이제 막 엄청 막 이, 이 자매랑 사귀어야겠다가 아니라 그냥 조원과 리더의 관계와 조금은 호감을 가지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게 됐었는데 그 만난 날 이제 특별하게 또 저한테 주셨던 메시지가 있었는데 그때 딱 약속 장소에 한나랑 이제 네, 처음 딱 만나보기로 한 날에 딱 만났는데 그날 약간 무지개가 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첫 번째 데이트 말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오, 시-, 신기하다 해가지고 네, 네 있었습니다.
구름 속에 무지개가 이렇게, 제가 사진 봤거든요. 이제 무지개는 아니고 <laughs> 약간 무지개색이 약간 이렇게 비춰진, 지문이 묻어서 그런 색깔 나올 수도 있는데 하여튼 하여튼 그걸 <laughs>
<laughs> 네, 반짝반짝, 네, 빨, 빨주노 약간 이렇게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하늘에 이렇게 무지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나한테도 그때 아, 한나야 지금 막 무지개 떴다 하면서 약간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막 신기해가지고.
음,
그래서 딱 그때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날 이제 잘 데이트도 하고 제가 시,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문득 다음 날 이제 혼자 이제 생각을 딱 떠오르게 하셨던 게 내가 약속했던 자매가 바로 이 자매다 딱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 그런 확신이 마음 가운데 와.
네, 확신이. 왜냐하면 그게 약간 무지개가 성경에서 또 언약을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백 퍼센트다.
검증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하여튼 믿어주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 언약의 무지개를 기억하면서 와, 이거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매다.
<laughs> 예, 예.
<laughs> 네, <laughs> 그냥 네 그렇게 좀 확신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되려니까 별게 다 되네요. 그렇죠? <laughs> 별게 다 까맞춰줍니다. 야, 좋습니다. 예, 확신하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작년 십이월쯤에 이제 구체적인 결혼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빨리 결혼을 해야겠다.
네,
나이도 좀 더. 어, 근데 한나는 아직 어렸잖아요. 이십 대 중반이고 한데 어, 그래서 결혼 얘기를 둘이 같이 구체적으로 나누고 그다음에 양가 부모님한테 얘기한 게 언제였죠? 이천이십삼 년?
네. 네, 그 결혼 계획은 한 작년 십이월부터 있었고 이제 저도 연애가 공백이 길었고 한나도 빨리 저랑 결혼하고 <laughs> 싶었기 때문에 네,
예. 아, 공백인 거. 예. <laughs> 예. 한내야 뭐 첫날 첫날 날부터 그냥 일, <laughs> 예.
네, 그래서 십이월부터 계획을 하고 한 이월 정도에 올해 이월 정도에 이제 부, 양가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음. 예. 예.
결혼을 하겠다.
결혼하겠다.
네.
근데 결혼한 날짜는 좀 여러 가지 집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황도 있고 해서 일단 나중으로 하더라도 그러면서 결혼 어, 부모님한테 말하니까 어땠나요?
네. 네. 이제 저희 부모님은 이제 굉장히 흔쾌히 네.
어, 아, 쌍수 들고 환영이죠.
네. <laughs> 네, 혼자 살 줄 아는
혼자 살 줄 알았는데. <laughs> 저도 그랬어요. 저도.
부모님 계속 머리를 기르라고, 너 자매를 만나려면 <laughs> 머리를 길러야 한다고 막 얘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아, 내 캐릭터인데, 그렇죠? 예, 개성인데, 예, 그렇지 않고 그냥 계속 <laughs> 이렇게 이 스타일로.
네, 네, 네. 근데 너 머리도 좋아해줄 자매가 있냐고 <laughs> 하면서 네, 네, 객관적으로 잘 봐주십니다.
<laughs> 굉장히 객관적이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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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나 부모님은
저는 좀 그 어려운 일들이 있었어가지고 네, 그래서 좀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면서 이제 하게 됐어요.
예, 집안 안에 그래서 좀 예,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결혼을 신, 결혼 신고를 먼저 했죠. 예, 결혼 신고를 올해 오월 달에 하고, 네, 그렇게 해서 부부가 탄생했습니다.
네, 오월 달에 미리 혼인신고를 했었습니다. 네.
예, 어, 결혼하니까 가장 좋은 점이 뭔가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laughs>
행복합니다. <laughs>
아, 행복해요. 예. 얼마나 가나 보자. <laughs> 자, 영모. 결혼하니까 좋은 게 뭔가요?
저도 이제 아무래도 이전에는 계속 이, 이 연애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고 <laughs> 그 경쟁성을 유, 그 유지, 유지하기 위해서 막 그랬었는데 이제 한 자매가 저를 온전히 사랑해주고 저도 이제 사랑해줄 대상이 있다 보니까 일단 먼저 정서적으로 엄청 안정감을 얻었던 것 같아요.
안정감이.
막 이제 다른 자매 뒷공문에 안 쫓아다녀도 되고 이제 안정이 되니까 <laughs> 네, 네.
예. 아, 아, 저도 동일하게 <laughs> 그동안 짝사랑을 얼마나 했던지. 예.
그리고 사랑받고 사랑하고 하니까 너무 이제 안정, 정서적으로 우리 마음의 안정이 되고 행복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일하고 돌아와도 집에 누군가 나를 반긴 사람이 있고 외롭지 않고, 예.
네, 있고 외롭지 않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게 정말 큰 너무 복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진짜 너무 큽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어른으로서 결혼해야 어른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른으로서 미혼 청년들에게 해주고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 <laughs>
저도 이제 뭐 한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어, 세상은 결혼이 이제 막 결혼은 미친 짓이다 막 이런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결혼을 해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혹시 결혼을 망설이고 있는 네, 청년분들이 계시다면 <laughs> 네, 네, 강력하게 경, 결혼을 네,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모 잘 듣고 있나? 현모 안 왔나요? <laughs> 네.
네.
겨, 결혼할 때 어, 현실적인 문제도 있었잖아요.
네.
집이라든가 이런 문제. 그런 것들이 세상에서는 뭐 최소한 전셋집이 있어야 결혼한다 이런 얘기가 뭐 일반적으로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아직 그런 것들 다 갖추지 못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아직 집도 지금 월세로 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 서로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서로 마음이 제일 맞, 잘 맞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신앙 안에서 있으니까 이제 나머지 것들은 이제 부수적인 것 같습니다.
서로가 네, 부수적인 거.
그래서 네,
둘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또 둘이 서로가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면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도우시잖아요. 예, 저도 겨, 저도 결혼할 때 아무것도 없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을 경험하면서 아, 예, 세상의 말을 믿지 말기 바랍니다. <laughs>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결혼의 가정의 주인이 되십니다. 자, 오늘 우리 같이 나눌 찬양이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이 찬양, 예, 이것도 의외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통 이런 곡을 안 하는데 <laughs> 예, 어떤 구절에서 가장 어, 다 와닿습니까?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예.
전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거에서 어, 저는 만나기 전에, 오빠 만나기 전에 일단 마음도 그렇고 가정 상황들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우선 어, 소중하지 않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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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한나 자신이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만나고 나니까 이제 사랑도 받고 만-, 주변에서도 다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소중한 존재라는 거를 깨달았었어요.
아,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나요?
네,
특히 찬양팀에서 많이 받았나요?
많이 받았어요.
아, 예. 아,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자기 말로 그랬어요.
답이, 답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laughs> 그리고 그 섬기는 그 부서 그 교사했던 데에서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너무너무 많은 사랑해 주셔서 어, 한나 같은 경우는 정말 자아가 굉장히 많이 회복된 우리 교회 와가지고 그러한 자매입니다. 제가 우리 찬양팀에서 계속했기 때문에 잘 알고요. 예, 영모 형제는.
네, 저, 저도 류세종 목사님이 엄청 사랑해 주시고, 네, 네, 그리고 저희 찬양팀 권사님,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 그다음에 알게 모르게 집사님들이 엄청나게, 저 어른들이 있는 공동체를 처음 경험했는데 이제 엄청 막 퍼주시고 사랑을 해주시고 밥도 사주시고 막 이래서 그런 부분에서 진짜 사랑을 많이 느꼈고, 또 한나 자매와 관계에서는 그 전엔 제가 이제 깨닫지 못하고 나는 계속 사랑을 쫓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한나를 통해서 <laughs> 사랑받고 이제 이런 것들을 깨달아서 저도 어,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이 가사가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거 말 <laughs> 그거 한 번만 하면 돼요. 예. 네. 음. 예. 그래도 연애 시작해서 오 년 동안 공백이 있으니까 더 더 더더욱 괜찮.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자, 우리 어, 한나 형제 음, 어, 한나 형제, <laughs> 영모 형제 한나 자매가 어, 한번 우리 같이 듀엣으로 부르고요.
<laughs> 한나 자매, 네.
우리 다 같이 부르고 부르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이럴 땐 둘이 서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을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심으셨네. 또 하나의 우리 서로를 가르치면서 축복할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또 달달한 우리 얘기 이야기를 나눠주신 우리 영모 형제 한나자매에게 큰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예.